자, 이번 시간에는 급여자료 입력 보겠습니다. 자, 교재 순서는 급여자료 입력하고 이행상황에서 신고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 이행상황 신고서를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저하고 강의할 때는 실제 회사의 흐름대로 제일 먼저는 뭐예요? 사원이 새로 입사하면 또는 있는 사원들이 있으면 사원 등록하고, 신입사원 있으면 사원 등록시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는 게 매달 급여를 입력하고, 급여 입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급여 입력했으면 세 번째로 달마다, 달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서를 쭉 신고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급여가 입력이 돼 있으면 이게 자동으로 작성이 되니까 우리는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그 다음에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를 한꺼번에 쭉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으로 갈게요. 그래야 이해가 쉬우니까. 자, 급여자료 입력 먼저 가겠습니다. 급여자료 입력 가셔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이제 종합 문제가 있죠. 종합 문제를 보고 메뉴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회사는 이천일 번이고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 입력하십시오. 급여 지급일은 매월 이십오일이고 유월 달에는 급여와 함께 상여가 백 퍼센트가 나갑니다. 자, 첫 번째가 이제 급여 자료가 나왔으니까 이 급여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과세되는 것과 비과세되는 걸 찾는데, 비과세되는 걸 잘 찾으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기본급 과세, 직책수당 과세, 월차수당 과세. 자, 식대는 비과세일지 과세일지를 지문을 보고 판단해야 돼요. 이런 시간 배우셨죠? 자, 명칭은 식대고, 식대 보조금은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받는 금액으로서 별소의, 별도의 식사나 음식물을 제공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 명칭을 보고, 자가운전 보조금은 본인 소유 차량, 직원차 직접 운전하고 업무에 이용하고 매월 고정비로 지급받고 별도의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비과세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야간 근로수당은 여기서 과세 비과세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상 야간 근로 비과세는 무조건 다 비과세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과세되는 걸 어떻게 선택하느냐? 첫 번째, 사원 등록에 생산직이라고 돼 있지 않으면 이 야간 근로수당이 비과세라 하더라도 다 과세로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생산직이라고 다 비과세가 되는 게 아니라 생산직 선, 사원 선택하고 메뉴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원 등록에서 저게 비과세라고 돼 있다고 다 비과세가 아니라 일단 이 사원이 여기가 생산직입니다. 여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야간 근로소, 근로가 비과세 됩니까? 여 이렇게 돼 있으면 정리할게요. 일단 연장 근로수당은 무조건 비과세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사원을 보는 거야. 프로그램이 이 사원, 이 사원, 이 사원. 근데 이게 다 생산직이 아니야. 그럼 다 과세로 계산하고, 생산직이고 이게 여로 돼 있어야 비과세로 계산을 해주는데, 그것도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그달에 입력된 월정액 급여가 얼마냐를 자동으로 보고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월정액 급여가 백구십만 원 밑으로 입력이 되면 비과세로 자동으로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시험에서도 이 프로그램의 기능을 잘 몰라가지고 연장근로수당을 과세로 바꾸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연장근로수당은 무조건 비과세. 그렇게 기억하세요. 무조건 비과세고, 컴퓨터가 이 사람이 생산직이 아니라 사무직이야. 그럼 다 과세야. 생산직인데 여기가 여고 여기가 부야. 그럼 다 과세야. 생산직이고 여기도 여로 돼 있고 그럼 다 비과세가 아니라 진짜 급여를 입력을 해. 급여를 입력했더니 그 달에 월정액 급여가 백구십만 원 이하로 입력이 되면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런 조건을 가지고 계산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거 이 수당 등록 중에 어, 여기를 볼게요. 이 야간 근로수당은 과세 비과세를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 가지 조건을 거쳐서 사원 등록 메뉴에서 생산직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급여를 입력했는데 그 달에 월정액 급여가 백구십만 원 이하일 때 그때 비로소 비과세가 되지, 얘가 비과세 됐다고 무조건 다 비과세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가족수당 과세. 그렇게 해서 이 자가운전과 식대보조금 비과세라는 거 판단했고, 그 다음에 장기 요양 고용보험은 자동 반영된 금액을 쓰기로 하고, 프로그램이 만약에 저 출간 이후에 또 한 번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 소득세가 자동으로 계산이 될 텐데 달라지면 지금 책에 있는 숫자들을 좀 고쳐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급여 자료에서 출제가 되면 비과세를 잘 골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서 쓰지 않는 것은 나타나지 말게 해라 그러면 여기를 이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 특별한 말이 없으면 그냥 놔두고 어, 안 고르면 되지. 입력을 안 하면 될 거니까. 첫 번째 기본급은 과세로 있죠. 그 다음에 직책수당이 여기 들어있네요. 들어있고, 그 다음에 월차수당도 들어있고 과세로, 그 다음에 식대가 들어있고 비과세로 자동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만약에 식대가 이게 과세가 되는 조건을 충족, 비과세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 그러면 여기 비과세를 과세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여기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고 여기다가 과세로 다시 만드는 거예요. 우리 비과세 맞으니까. 자가운전 보조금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비과세 된 것을 과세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과세가 된다면 여기 지우고 추가로 입력하는 거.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도 비과세고 야간 근로수당은 항상 비과세예요. 항상. 여기서 과세로 비과세라고 한다고 해서 이게 비과세가 되는 게 아니야. 과세가 된다니까. 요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이제 어려워하시는 게 이 월정액이에요. 이 월정액은 뭐냐. 지금 우리가 월정액 급여 계산하기 위해서 이게 월정액 급여 계산할 때 포함되는 것들이면 정기라고 나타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면 부정기예요. 그래서 이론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월정액 급여 계산할 때는 월정액이잖아. 매번 받는 거, 그냥 급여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계속 받는 거잖아. 식대 이런 거. 그런데 빼는 게 하나 있잖아. 부정기적인 거 빼기로 했고 실비변상적인 거 빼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자가운전 보조금이 실비변상적인 급여야. 그러니까 월정액 급여 계산할 때 계산하지 못하도록 부정기가 되는 거고, 식대는 포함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실비변상적인 것 중에서 뭐 하나 기억하시라 그랬냐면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일숙직비 정도까지만. 그리고 부정기적인 것 대표 중에 상여잖아. 그래서 프로그램에 기본적으로 이 상여가 부정기로 돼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가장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거예요. 일단 출제가 된 문제들을 풀어보면 이제 아시겠지만 이 식대, 자가운전 보조금, 뭐 육아수당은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느냐를 잘 따져보고, 요건 따져서 충족이 됐으면 비과세, 충족이 안 되더라 그러면 이 비과세를 과세로 바꿀 수 없으니까 여기서 사용을 하지 않는으로 바꾸고 여기다가 과세로 다시 입력하면 돼요. 그리고 야간 근로수당은 항상 비과세예요. 이거 건드리는 거 아니야. 정전에 출제됐던 문제 중에 프로그램을 잘 모르는 출제위원이 이걸 과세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건 아주 멍청한 사람이에요. 프로그램 잘 몰라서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건 월정액. 월정액 급여를 컴퓨터가 자동으로 계산해 줄 거니까 이게 월정액 급여 계산하는데 포함되는 것들이냐 안 되는 부정기적인 급여, 즉 상여는 부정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요 실비변상적인 급여인 자가운전 보조금, 그 다음에 혹시 나오는 일숙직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최근에 출제된 형태를 보면 뭐 명절에 명절수당을 주더라. 명절수당은 달달이 계속 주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도 부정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로 입력해야 될 수당 중에 가족수당이 없는데 여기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과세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가족수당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급여고 가족수당도 정기적으로 주는 거잖아요. 그 월정액 급여에 포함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비과세 되는 것이 어떤 것이 하나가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이 번 누르고 그 비과세 중에 대표적인 게 뭐 육아수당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육아수당하고 이름 치고 여기는 이제 출력될 명칭이니까 여기 수당에 있는 명칭대로 쓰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에프 투 키 눌러서 얘가 이제 비과세가 금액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컴퓨터가 자동으로 계산하려면 식대는 십만 원까지가 비과세인 거죠. 자가운전 보조금은 이십만 원까지가 비과세인 거고, 야간 근로수당은 일 년에 이백사십이 될 때까지 비과세인 거고, 이걸 유형을 선택해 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컴퓨터가 자동으로 계산하는 거겠죠.
그래서 에프 투 키 누르고 여기다가 육아수당 이렇게 선택하면 얘도 월 십만 원씩 이렇게 입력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 얘도 정기적으로 받는 거잖아요. 월정액 급여 계산할 때 집어넣습니다. 이제 아닌 것들은 이렇게 삭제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입력할 가족수당을 하나 넣고요. 삭제할게요. 없고. 그 다음에 공제할 항목은 또 뭐가 있는가? 국민연금, 건강보험, 그리고 상조회비 있네요. 여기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 고용 다 있는데 상조회비 없으니까 상조회비라고 입력하고 에프 투 키 눌러서 특별한 거 없으니까 그냥 기타 쓰시면 돼요. 이렇게. 자, 확인하고 급여 자료 넣기 전에 먼저 수당 공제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